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말씀은 시편 칠십삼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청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실족할 뻔하였고 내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시하였음이로다. 저희는 죽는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건강하며 타인과 같은 고난이 없고 타인과 같은 재앙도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저희 목걸이요 강포가 저희의 입는 옷이며 살찜으로 저희 눈이 솟아나며 저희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지나며 저희는 능욕하며 악하게 압제하여 말하며 거만히 말하며 저희 입은 하늘에 두고 저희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clears throat> 오늘의 말씀은 제목은 불순종의 결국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 어떤 예를 들어서 어, 악한 사람이 불순종하는 사람이 혹은 나를 괴롭히던 사람이 잘못되면 어우 저 사람 어? 벌받아서 저래 이런 소리를 우리가 가끔 하죠. <clears throat> 어? 하나님한테 잘못하고 나한테 잘못해서 사람 벌, 벌받아서 저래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악인 중에서도 이 악인이 누구를 마-, 말하냐면은 저 바깥에 있는 사람도 악인이 될 수 있지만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사람도 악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악인, 우리 누가 악인이냐면은 <clears throat> 말씀대로 순종 안 하는 사람이 악인이에요.
아멘.
말씀대로 순종 안 하는 사람. 하나님이 이쪽으로 가라 했으면 이쪽으로 가야 순종이죠. 이쪽으로 가라 했으면 이쪽으로 가야 순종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가라는 쪽으로 안 가고 다른 쪽으로 가면 그게 곧 불순종이고 그게 곧 악인이에요. 그런데 이 악인이 자기가 교회 안에 있는 이 악인들은 자기가 악인인 것을 몰라요. 자기가 의인인 줄 알아. 나 이만큼 순종하고 충성했고 교회 일이라면 내가 앞장서서 다 잘했고 그래서 다 자기가 악인이 아니고 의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는 사람이다. 그래서 자기는 천국 갈 수 있고 구원의 확신도 있다. 이렇게 믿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그런데 천국의 주인은 누구죠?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이에요. 예를 들어서 서울 김서방네 집에 들어가려면 누구 허락을 받아야 돼요? 김서방 허락을 받아야 거기 들어갈 수가 있어요. 박서방 허락받고는 김서방 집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거하고 똑같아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하나님의 허락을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내가 교회에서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무엇도 잘하고 무엇도 잘하고 이거 아무리 자기 자랑을 하고 자기 포장을 해도 소용없어요. 내가 말 안 해도 하나님이 인정하시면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면. 그런데 내가 아무리 잘하고 못하고 내가 아무리 변명을 해도 하나님이 내가 여기서 잘하고 왔는지 못하고 왔는지 하나님 그걸 다 알고 계시잖아요. 우리가 말 안 해도 다 알고 계셔. 우리 머리카락까지도 다 세신다잖아요. 다 알고 계시는데 구구절절 변명 안 해도 그분이 다 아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엄청 고난을 많이 받았습니다. 엄청 고난을 많이 받고 아마 속상한 적도 무지하게 많았을 거예요. 우리가 겪어보지 않은 사람 모른다는 말이 있듯이 하나님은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그랬어요. 마음이 정결한 자. 누가 마음이 정결한 자예요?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자. 하나님 말씀을 지키, 지켜서 그대로 실천하는 사람. 그 사람이 정결한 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꿀송이처럼 알아듣고 고맙게 여기고 그걸 반갑게 맞아들여서 실천하는 사람. 그 사람이 정결한 사람이에요. 나는 구원의 확신이 있다. 아무리 확신을 강하게 가져도 하나님이 내가 너 모른다 하면 끝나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 착각 속에서 몰라요. 하나님 은혜를 생각하면요, 굉장히 고맙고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엄청 감사해야 돼요. 아, 나 하나님 은혜 감사하지. 말로만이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 은혜 감사한 마음이 여기서 우러나와야지 돼요. 속에서 우러나오면요, 말 함부로 할 수도 없고요, 혈기나 짜증 낼 수도 없고요, 교만한 말 절대 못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되고 <clears throat> 특별한 경우 외에는 모든 사람들에게 인자한 모습 보여줘야 돼요. 자기를 포장하는 말 하면 안 돼요. 자기를 잘못을 드러내야지 자기를 포장하는 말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주인의 영광을 자기가 가로채면 안 되는 거예요.
전번에 뭐, 어, 제가 하는 어때, 어디 이제 뭐 볼일 보러 다니는 거기서 꽃다발 받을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누가 나보고 꽃, 꽃다발을 사온다고 그러길래 절대 사오지 마라고 그랬어요. 절대 사오지 마라. 내가 하나님 덕분에 여기서 귀한 걸 얻었는데 내가 꽃다발까지 받으면 하나님께 너무 미안하지 않냐. 그건 하나님 받으셔야 되는데 나는 여기서 이 영광 받은 것만 해도 분에 넘친다. 근데 거기다 꽃다발까지 받, 받을 수 없으니까 사오지 마라 그랬어. 아, 그러면 또 어떤 사람 그러죠. 아, 이거 받아서 교회에다 갖다 놓으면 되지. 영광은 자기가 받고 찌꺼기를 교회에다 갖다 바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냐고. 우리가 살아온 것 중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일이 많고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다윗이 여러 가지, 여러 사람을 겪어보면서 실족할 뻔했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겪어보면서. 나는 맨날 그냥 고난 속에서 그냥 어, 허덕허덕 거리는데 저 사람들은 재앙도 안 받고 그냥 너무나 잘 먹고 잘 살고 평화롭고, 어? 죽을 때 고통도 없고, 어? 아, 이러잖아요. 그걸 보면서 자기가 속상하면서 하나님은 왜 그러실까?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인데 왜 저 사람들을 이렇게 잘 먹고 잘 살게 내버려 두실까? 어? 우리가 생각할 적에 엄청 우리가 시기 질투 날만하죠. 다윗이라고 안 그랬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어떤 사람 임종할 때 보면요, 저 사람 고통 없이 죽었어. 평안하게 웃으면서 죽었어. 천국 갔을 거야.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보니까 저희는 죽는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고난이 없고 재앙도 없고 그랬다는 거예요. 악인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간혹 그런 경우가 있다는 얘기예요. 악인 중에서도 고통 많이 받다가 가는 경우도 있지만 고통 전혀 안 받고 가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 사람 보면서 너희가 실족하지 말라는 거예요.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거 보면서 저 사람 분명히 천국 갔을 거야. 우리가 만약 믿지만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봐야 알아요. 그 사람 천국 가는지 안 가는지는. 확실히 우린 장담할 수가 없어. 아, 믿음으로 믿어. 그 믿음이 하나님이 인정하는 믿음이라야 돼요. 천국 가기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는 좁은 문을 향해서 가라는 거예요. 좁은 문으로 안 갔는데 어떻게 천국 가요?
좁은 문을 향해서 안 갔는데, 주를 위해서 지킨 것이 없는데, 주를 위해서 겸손이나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 적이 없는데 어떻게 천국 가냐 말이에요. 특별하게 천국 가는 사람 따로 있지요. 예수님 우편에 있는 강도같이. 그 사람은요, 그래도 양심은 지켰던 것 같아요. 마지막 판에 가서. 마지막 판에 가서 양심을 지켰고 예수님을 두둔했어요. 예수님을 두둔하는 말을 했고 마지막 판에 가서 예수님한테 사정을 했어요. 자기를 봐달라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네가 오늘 나하고 나하고는 있으라고 그랬잖아요. 우리는 우리 종말에 대해서, 우리 죽을 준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과연 내가 천국 갈 수 있는지 우리 장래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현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장래가 중요한 거예요. 현재는 고생하고 살든 뭐하고 살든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저희의 결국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그랬어요. 하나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에 결판이 난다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 그 사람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그 사람 여기서는 그렇게 내가 시기질투할 정도로 그냥 잘 먹고 잘 살고 그냥 고통 없이 어? 하나님 잘 믿고 뭐 그런 사람인데도 성소에 들어갈 때에 판단이 났다는 거예요. 그때에 그걸 알고 나서야 저희가 저희의 결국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역시 하나님은 공평해야 하나님이다 이거죠. 우리는 우리 자신이 과연 천국 갈 수 있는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가 전도하면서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냐 그러면, 아, 지금 당장 우리가 건강하게 살다가 통장만 쥐고 있으면 되지, 그런 사람들 많아요. 아, 그때 일을 뭐하라, 벌써 지금부터 그런 얘기하지 마. 그런 사람들 많아요. 엄청 후회할 때가 옵니다. 죽을 준비 안 하면, 천국 갈 준비 안 하면 언젠가는 후회할 때가 옵니다. 그때 가서는 후회도 늦어요. 회개하고 어떻게 해요? 천국에 갈 준비를 하라고 그러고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그랬어요. 회개하라고만 안 했어요. 회개하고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 거예요. 그 회개 합당한 열매가 있어야만이 천국 갈지 안 갈지 결판나는 거예요. 근데 회개 합당한 열매는 안 하고, 그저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우리 국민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달라. 이것만 빌어요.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된대. 그게 증거예요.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만이 그 사람이 진심으로 회개했다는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되고 회개만 갖고는 안 되는 거예요. 성경에도 분명히 믿음만은 아니라고 그랬어요. 근데 나는 예수 믿는 믿음만 있으니까 된다 이거예요. 보혈을 보혈만 믿으면 된다 이거예요. 천만에요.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그렇게 믿어도 천국 갈 수 있는지, 주를 위해서 무엇을 지켰는지 우리가 그걸 알아야지 돼요. 우리 각자가 자신이 진심으로 자기 자신을 냉정하게 보고 판단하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주님대로 잘 지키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